나즈막한 산자락 아래 마을 언덕 위 마당이 넓은 밀양주택을 소개합니다. 철근 콘크리트조로 경계를 둘러싸고 있는 자연석 사이사이 철쭉꽃이 곧 봄 소식을 전해줄 예쁜 밀양주택입니다. 조경석과 잘 가꿔진 정원도 있습니다. 남동향으로 마을 언덕 위에 위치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밀양주택입니다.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 넉넉한 주차 공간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밀양 OKTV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마을 진입도로 확인하세요. 오늘의 매매주택으로 가는 도로는 차량 교행이 충분한 넓은 도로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매매주택은 앞 토지와 단차가 있기 때문에 자연석으로 토목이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밀양 OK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초동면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마당이 넓은 2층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을 언덕 위에 위치한 오늘의 매매주택은 차량 교행이 가능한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거실 기준으로 앞쪽으로 막힘없는 탁 트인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곳 마을은 원주민 세대보다 새로 집을 지어 들어온 세대가 유독 많은 곳입니다. 수산에서 5분 거리에 입지해 있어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곳곳에 나무들이 심어져 있고요. 아래로도 단차가 있어 자연석으로 토목이 마감되어 있습니다. 건축 당시만 해도 이 마을에서는 가장 튼튼하게 잘 지은 고급 주택이었습니다. 주택 주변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파란색 넓은 창고도 눈에 보이네요. 봄이 되면 꽃들이 활짝 피어서 지금보다는 훨씬 아름다운 주택의 모습이 되어 있을 겁니다.
총 대지면적 740제곱미터 224평입니다. 건축면적 1층 112.21제곱미터 34평, 2층 33.08제곱미터 10평으로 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건축연도는 2010년 12월 건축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지금 보이는 나무가 심어져 있는 곳이 옆 토지와의 경계입니다. 부지런한 새 주인장이 오셔서 외벽을 조금만 손보시면 옛 모습 그대로 멋진 집으로 거듭날 것이라 믿습니다. 마당에는 예쁜 잔디가 깔아져 있고요. 뒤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화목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를 겸용으로 사용하시는 곳입니다. 자, 넓은 창고도 보이고요. 주택 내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셔서 발코니 도색과 그리고 외벽 청소, 어닝은 조금 교체를 해야 될 듯 보이고요. 주인분께서 내 거주를 하셨기 때문에 크게 수리를 요하지는 않아 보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다용도실로 주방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고 밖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1층 112제곱미터 34평, 2층 33제곱미터 10평으로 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층고가 높은 넓은 거실과 그리고 방 2개, 공용 욕실과 부부 욕실, 그리고 넓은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는 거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멋스러운 아트월이고요. 층고가 높은 천장은 편백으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마감 시공은 모두 편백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바라본 바깥 풍경입니다.
넓은 거실창은 바깥 풍경을 볼 수 있도록 시야가 확보되어 있고요. 10년 전 건축된 주택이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남동향으로 창이 나져 있고요. 그리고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드레스룸입니다. 위아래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입니다. 천장은 편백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보이고 순간 온수기도 보입니다. 자, 이곳은 바닥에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도 낮아 있고 방 크기도 넓은 편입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환기창도 보이고 천장은 편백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자, 이것도 바닥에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겨울에도 욕조를 이용할 때 전혀 춥지 않겠습니다. 중간에 중문이 있는 주방입니다. 한쪽 벽면은 습기와 탈취 효과가 있는 천연 화산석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상부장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양옆으로 상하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취사는 LPG 가스를 사용하시고 수도는 시수도를 사용하십니다. 자, 김치 냉장고도 보이고요. 세탁실이 주방 옆에 있어서 주부의 동선을 줄일 수 있도록 했고요. 다용도실도 보이네요. 밖에서도 아까 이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었습니다. 넓은 주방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계단 밑 이곳은 작은 수납 공간입니다. 주부들에게는 이런 수납 공간들이 유용하게 쓰이는 곳입니다. 자, 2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층은 전체적인 33제곱미터 10평으로 되어 있고요. 올라가는 계단도 양폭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있는 방 하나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도 낮아 있고 2층 드레스룸입니다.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보이네요. 2층 욕실입니다. 자, 이것도 바닥이 보일러 시공 처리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보이고 천장은 편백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건령에 비해서 전체적인 내부 상태는 깨끗한 편입니다. 오셔서 도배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곳은 2층 다용도실입니다. 주택 2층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전체적인 총 대지 면적 740제곱미터 224평으로 1층 112제곱미터 34평, 2층 33제곱미터 10평으로 1층 방 2개, 넓은 거실, 그리고 넓은 주방, 욕실 2개로 되어 있고요. 2층 방 하나, 그리고 욕실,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기준 동남향으로 2010년 12월에 건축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매매 금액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이 마을의 주변 거래 사례를 보면 170평, 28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가 최근에 3억 6천만 원에 거래됐고요. 그리고 127평이 3년 전에 2억 5천에 거래된 사례를 보면 오늘 매매주택은 굉장히 좋은 가격에 나온 것 같습니다. 주인분께서 거주를 하셨던 주택이기 때문에 관리는 잘 되어 있고요. 오시면 발코니 도색과 그리고 외벽 청소 정도 하시면 되겠고 내부는 도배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현재까지도 주인분이 매주 오셔서 주택 관리를 잘 하고 계시는 주택입니다. 이곳은 수산에서 5분, 창원권에서 30분, 남밀양 IC에서 15분, 부산 울산에서 1시간 내 입지에 있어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곳이며 5분 거리에 읍사무소, 병원, 관공서, 대형마트, 그리고 시외버스 터미널 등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고 밀양역까지는 20분, 입지 조건이 아주 좋은 곳이라 도시에서 집을 짓고 들어오는 세대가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초동 저수지가 있어 아침 저녁으로 운동하기 좋은 곳이 10분 거리에 있고 가까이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카페도 있습니다. 최근에 일반 전도 80만원에 매매됐고 대지는 100만원에 거래된 곳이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건축비가 많이 올라 물건도 귀하지만 주인분께서는 가격 또한 대폭 내린 가격으로 매매를 하신다니 많은 관심 가져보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